4년 만에 첫 생일.
네, 이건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4년 만에 첫 생일이긴 한데 실제로 뭐 매년 2월 29일 즈음에 생일잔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돌이 됐는데, 자, 오늘 네 분 모셨습니다. 지금부터 한 15분 정도 영상과 그리고 또 내만복 활동에 얽힌 이야기를 해나가겠습니다. 최창우 공동위원장님이시고, 그다음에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 이명묵 관장님 맞죠? 예. 그다음에 예, 저 우리 김승연 박사님, 내만복 초창기 운영위원이셨었고, 그다음에 예, 노년유니온의 고현종 사무처장님, 예, 모셨습니다. 자, 네 분을 모시고 잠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창우 위원장, 이게 다들 역시 이런 자세 좋습니다. 우리 이명묵 관장님처럼 다리 좀 꼬아주시고, 예, 그렇게 해서 편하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창우 위원장님께 좀 먼저 한 말씀 제가 묻겠습니다. 저는 사실 오건호 공동운영위원장께서 10달만 하자. 2012년 한 10월 말까지만 하면 이제 판 끝난다. 그러면 대선 바로 그냥 결정 나니까 그 뒤로는 뭐 안 해도 된다 해가지고 제가 그 꼬임에 빠져서 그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일을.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12월이 다가올 때 우리 최창우 위원장님께서 우리가 10달로 끝낼 수 있냐 뭐 이런 말씀하셨다면 10년 하자. 아까 영상 보니까 10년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한 10년은 해야 된다고 막 내가 우겼지.
그리고 사회복지세 서명운동도 최창우 위원장님께서 가장 열심히 주도하고 있으십니다. 저는 그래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긴 게, 저는 그게 끈기라기보다 집요함으로 느껴지거든요. 예, 어떻게 운동의 힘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아, 예. 집요함 맞는 것 같아요. 끝장을 보자. <laughs> 예, 좀 이런 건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처음에, 문제의식이, 재정 문제, 이 문제를 확실하게 제기하자. 이런 초동 주체들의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재정 문제를 이게 분명하게 하지 않으니까 이 실현이 잘 안 된다. 이런 문제의식이 이제 있었고, 또 그러면서 대선 때 장렬하게 전사한다. 뭐 이런 얘기도 막 하고 비장함 같은 거.
네, 그렇죠.
예. 근데 저는 한 10년은 해야 뭔가가 그래도 좀 쌓이는 거 아니냐. 그래야 그 후세에 또 물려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진지했나요?
예. 박근혜 대통령 고발 때 고발인으로 저기 섰었죠.
예. 네. 네.
그때 좀 쫄지는 않으셨나요? 어떠세요?
그때는 뭐 쪼는 마음은 좀 없었는데요. 이제 요즘에 고발을 만약에 했으면 아마 <laughs> 데려갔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런데 많은 사람이 저는 좀 고발을 비롯해서 그게 뭐 해봤자 되겠나 이런 것보다는 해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명 하는 것보다는 두 명 하는 게 낫고, 두 명 하는 것보다는 12명 하는 게 낫고, 네. 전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 숫자가 한 30만 되면 그게 정말 커다란 변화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다음에 이명묵 관장님께 좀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 사회복지사들의 모임입니다. 이명묵 관장님께서 함께 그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 이끌어가고 계신데, 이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 꽤 오랫동안 이제 함께 연대 활동을 많이 했단 말입니다. 하시면서 세바사와 내만복 어떤 차이가 있다고 좀 이렇게 느끼시는지 그런 말씀, 전혀 제가 질문을 미리미리 알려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급작스럽게 생각나는 대로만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차이점을.
네, 차이점.
그래서 이제 내만복은 예비 회원이 이제 5천만 국민이고, <laughs> 근데 우리 이제 세바사는 사회복지를 공부하고 있거나 또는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현직 사회복지사들 이제 중심인 거죠. 그런 게 좀 차이가 있고, 또 하나, 제가 이 내만복 생일잔치 때는 계속 왔는데 와서 보면은 굉장히 이제 지지 세력들이 많아요. 회원들도 많고. 근데 촛불에는 안 나와요.
아, 예. 제가 그 질문도 제가 한번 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미스테리고, 세바사는 그 회원수만큼은 어느 정도 나오는데 <laughs> 내만복은 사람은 많은데 촛불에 안 나와가지고, 그게 좀 궁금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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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질문 좀 드리려고 했거든요. 보면 이게 공동 성명서를 낼 때도 보면 보통 이름을 이제 가나다 순으로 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가 맨 앞으로 나가요. 보통 니은이니까.
네.
세상을 바꾸는, 그 다음에 이제 노년유니온이 니은인데 오니까 그 다음에 나오고, 그 다음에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가 맨 보통 뒤에 나오는, 저희가 보기에 일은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에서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럴 경우에 느끼는 어떤 그 일종의 배신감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얄밉다.
네. 네. 네.
촛불에도 애들이 나오지를 않고 뭐 이런 생각을 받으시는지.
<laughs> 이제 오건호 위원장님이 가끔 말씀하세요. 이제 이렇게 우리가 연대 활동하다 보면 어떤 거는 내만복이 주관이 될 때가 있고, 세바사가 주관이 될 때가 있는데, 세바사가 주관이 돼서 할 때는 세바사 이름을 앞에다 놓으시죠.
네네. 네.
라고 이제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가끔.
네.
근데 이제
오건호 위원장이 그렇게 제안을 한다는, 예, 사람 착한 사람입니다.
예, 그랬죠.
예.
<laughs> 근데 이제 우리가 연대 활동하면서 이런 연대단체 이름을 나열할 때는 그냥 가나다 순으로 한다라고 이제 암묵적인 그런 원칙이 있으니까 그 원칙을 우리가 그냥 지키는 게 마음이 편하고, 또 하나 어떤 단체 이름이 돋보이냐는 중요하지가 않고 복지국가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건 큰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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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굉장히 이렇게 넉넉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촛불 안 나오는 건 좀 얄미우시죠? 어떠세요?
아니, 얄밉다기보다 이상한 거야.
아, 이 표현력이 굉장히 뛰어난 분이세요.
네.
예, 얄밉다고 얘기를 안 하시고 이상하다.
또 연구 모임에서 보니까 공부하는 청년들도 많더라고요.
예, 예.
이 사람들은 공부해서 뭐 하려고.
이론과 실천이 분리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이 일장무식이라도 이 행동하는 게 중요하지, 석박사, 박사 10개 따도 행동하지 않으면 그거 뭐 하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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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중에 좀 묻고 싶어서.
아, 어떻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최창호 위원장님한테 잠깐 좀 듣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지 한번.
아니, 당사자가 아니야. 그 젊은 사람 있어. 그 뭐, 연구 모임 하는 그 젊은 사람이.
아, 그래요? 예. 아, 예.
젊은 사람입니다.
그래?
논문 쓰고 있는 어떤 분 같은데? <laughs> 지금 보니까.
네, 네, 석박사 하겠다고 행동하지 않은 젊은 사람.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우리 김승연 박사님이시죠, 이제?
네, 이제는 아니고 한 3년 됐습니다.
예. 아, 그래요?
꽤 됐습니다.
우리 김승연 박사님이 초기에 복지체험 앱을 기획하셨던 분이세요. 근데 작년 2014년에는 만복라디오에서 엽기미녀로 활동하셨죠? 예?
밝혀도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닌가? 밝히지 말까요? 이미 여기 다 아셨네.
네.
엽기미녀로 활동하셨는데, 이런 경우에 보통 공백이란 말을 씁니다. 활동 시작하셨을 때부터 그 직후부터 갑자기 이제 잠적하셨다가 활동 공백을 만드신 거죠. 이렇게 공백이 있다가 다시 이제 엽기미녀로 활동을 좀 하셨는데, 전 사실 굉장히 그때 당황했어요.
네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처음에 자취를 감추셨을 때 제가 사실 오건호 위원장이 하자고 해서 친구니까 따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여쁜 그 젊은, 예.
네. 엮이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었는데 그동안 무슨 일을 하신 거죠?
보통 연예인들도 보면 한탕 하고 잠시 <laughs> 텀을 두고 다시 컴백하시더라고요. 한번 따라해봤고요.
예, 예.
아까 처음에 앞에서 왜 2월 29일 날 했냐 인터뷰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 얘기.
원래는 2월 중순에 오픈을 하려고 창립식을 하려고 했는데 만들었던 네, 체험 앱이 좀 미뤄져서 29일 날 했다. 그거를 개발하는데 직접 참여를 했던 게 저였었고요.
예.
제가 좀 제대로 못해갖고 미뤄져갖고 이 29일 날 4년에 한 번씩 오는 29일 날 하게 된 것 같아서 아까 내심 좀 뜨끔했습니다.
그때 나와서 이렇게 체험 시연도 하셨죠?
춤췄죠? 네, 춤췄죠.
아, <laughs> 그 장면이 영상이 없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그 영상에 아까 나왔었는데, 네, 지금이랑 얼굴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나왔었어요? 네. 아,
근데 좀 더 풋풋했던 것 같긴 하고, 네, 그래서 저였는데도 전지 약간 못 알아볼 뻔했어요.
네. 그 정도였어요?
네, 그만큼 지금이 예뻐졌어요.
네. 정말 엽기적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그래서 그때 체험앱 소개도 제가 직접 하고, 그러니까 기획은 이제 오건우 위원장님이 하시긴 했고, 그다음에 이제 좀 오건우 위원장님의 기획대로 하다가는 망할 것 같아서, 예.
네. 아, 예, 예,
<laughs> 제가 좀 젊은 기운을 넣어서 그다음 좀 더 감각적으로 좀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
예. 예, 네.
만들어서 한 출시하고 10개월 지켜봤더니 정권이 바뀌지도 않고 어플 만든 것도 장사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잠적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시기보다는 책임을 다하시는 분이네요. 예. 끝장을 보고 안 되니까 잠적한다.
네, 잠시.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박사과정에 있다가 갑자기 이제 박사 논문을 쓰게 돼서 사실은 이제 약간 중단을 한 건 있었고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좀 공을 많이 들여서 그 어플을 만들었고, 지금 생각해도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지금 정부에서도 그런 비슷한 거를 하고 있어요. 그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데 정부에서 한 거보다 저희가 사실 더 원조였고, 그다음에 정부에서 한 거보다 지금 봐도 어떤 세련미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디테일 면에서는 전혀 떨어지지 않는 완성도 높은, 그럼요.
네. 아, 예. 아, 4년이 지났는데도.
예.
아,
지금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디테일이 살아있고 좋습니다.
예. 이 정부의 그 수장은 누구죠?
수장이요?
예, 이 정부의 대장이 누구죠? 예.
아, 지금 이 정부요?
예.
고발하셨는데 아직 안 들어가셨네요. <laughs> 아직 안 들어가고 계신 분 계십니다.
예.
네.
방금 그 이명묵 저기 세바사 대표님께서 질문하신 그 공부하는 청년, 이 이론과 실천, 공부와 실천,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혹시 좀 답해 주실 만한 말씀이 있을지.
네, 근데 지금 그거를 이제 동시에 같이 하고 싶어서 항상 노력하고 있는데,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지금 이제 40대를 넘어서고 있지만 30대 중반까지 거칠게 현장에서 활동을 했고요.
네. 네.
<laughs> 뒤늦게 철들어서 공부를 했으니까 공부할 때 공부는 짧게 하고요.
아,
활동을 좀 길게 했고 다시 이제 활동으로 나서려고 하고 있으니까 약간의 갭은 좀 있습니다.
네. 아,
그런 점들 좀 이해해 주시면 또 젊은 사람들 더 많이 모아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동안의 활동 공백, 앞으로의 활동으로 충분히 메꾸겠다는 말씀에 큰 박수.
또 한 가지 그 촛불 약간 업그레이드 해서요.
네.
겨울에는 촛불보다 LED 이런 걸로 좀 바꿔서 <laughs> 활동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저 고현종 사무처장님이신데, 예, 저는 저분 처음에 만났을 때 저희 형님이라고 얘기 나올 뻔했어요. 노년유니온 사무처장님이시고, 외모도 제가 보기엔 단가가 저보다 훨씬 연배 높으신 분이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한테 한 그 두 번째가 세 번째가 보더니 형님 이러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하여간, 저보다는 사실 젊은 나이 축에 속하죠. 예, 근데 노년유니온 활동을 하고 있으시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 전에 잠깐만 이 조명이요.
조상, 예. 예.
이 객석은 좀 이렇게 꺼주시면 안 되나요?
아, 객석.
네, 왜냐하면 이게
보이니까.
제가 시선을 어디다 둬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아, 역시.
왜냐하면 제가 한쪽에다가 시선을 두면 그분을 편애하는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속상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좀 끄면은 제가 시선을 이렇게 좀, 예.
예. 예. 저는 혼자 생각으로는 우리 저 고현종 사무처장님이 사회 보는 집회가 가장 재밌어요. 사회 볼 때 아까도 보셨지만 어머니의 종아리를 회초리를 치는 마음으로인가? 뭐였지?
네. 자식의 나쁜 버릇을 고치는 부모의 심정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네, 저는 머릿속에 남겨놓으면 자꾸 자랑을 하게 돼서, 예, 그때그때 이야기하고 다 잊어버립니다.
아, 자식의 회초리를 치는 거였나? 아,
예, 공부도 항상 그런 습관으로 해서, 예.
아, 예. 아, 그 노년유니온 그 하시게 된, 활동하시게 된 경위도 저는 궁금하고, 그 다음에 내만복과 함께 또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연대감을 가장 강하게 느꼈을 때가 언제였었는지 그것도 한번 질문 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제가 내만복하고 연대감을 느꼈을 때는 뭐냐면, 제가 이제 여기 어르신들 계시지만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이 사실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네. 아, 예, 예.
뭐냐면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나이가 드셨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사고하는 거라든가 생각하는 거나 이렇게 뭔가 기획하는 거라든가 움직이는 데 대해서 약간 이제 젊은 사람들보다 좀 이렇게 느려요.
네.
그러니까 결국 그걸 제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이가 50이 넘었는데, 50이면 지금 우리 사회에서 지금 장관하고 대통령 출마하고 이럴 나이인데 <laughs> 제가 어르신들 이렇게 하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마음을 고쳐먹은 건 뭐냐면,
예. 네.
저도 이제 늙어가잖아요. 늙어가는데 우리 어르신들 보니까 진짜 멋진 어르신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노동운동을 하거나 시민단체 운동을 안 해도 그냥 평범하게 살아오신 어르신들인데, 되게 멋진 거예요.
네. 아, 예.
그 어느 어르신보다. 그래서 나도 그런 어르신이 좀 돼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 노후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사실 노년 유니온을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내만복은 아무래도 내만복이 이제 조직력이 그렇게 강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조직력이라는 건 조직 동원력인데 이게 약한데 내만복의 이제 장점이 저기 있어요.
예.
정책 생산 능력. 예, 이런 게 아주 굉장히 뛰어나요.
아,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 어르신들은 사실은 정책 생산 능력은 좀 떨어지고 그다음에 조직 동원력이 굉장히 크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맞아 떨어져서 기초연금이라든가 그다음에 국민 그 뭐죠?
예.
노소득 보장, 그다음에 수급자들의 문제, 그다음에 세공제 이런 문제, 이런 문제에서 내만복이 끊임없이 정책을 생산해내고 또 우리 어르신들이 당사자의 권리를 나와서 주장하고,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한 유대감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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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목소리 외치시고. 예. 예.
네, 그래서 내만복이, 저는 내만복이 없었으면 저희 노년 유니온 활동하는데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었을 것 같고, 그래서 내만복 우리 회원 여러분들 조직력은 좀 약해 보이는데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세요.
예. 예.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게 굉장히 이 사회의 변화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이걸 칭찬으로 들어야 할까요? 어떻게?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형님. 네. <laughs> 네. 자, 얘기할 시간 더 있으면 좋겠는데 짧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요 하신 말씀을 좀 마무리해서 최창우 위원장님이 어떤 각오를 좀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두 분의 세바사 대표님과 노년유니온 고현종 사무처장님께서 조직력이 약하다라든지 또는 실천 이게 좀 약하다 이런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내도를 맡는 입장에서 한번 각오 같은 것 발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거 내부에 뭐 정파적인 갈등이 있는 건 아니죠, 내만복이?
그거는 이제 오늘 상황 뒤에 어떻게 갈라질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이제 그 촛불 할 때 이명묵 그 대표님이 총회 할 때는 뭐 100명도 더 나오고 뭐 막 그러는데 이 왜 그 비례하지 않느냐 <laughs> 이런 말씀을 하셔서 사실은 좀 뜨끔했는데 우리도 많이 갈 때는 좀 많이 갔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변명을 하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데요.
저는 노래를 3번 했어요.
<laughs> 이 노래도 만들어내고. 근데 이제 사실은 저는 그 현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내만복의 연구 모임에 나오는 또 대학원 석사 박사 이 과정 받는 분들은 또 이 연구를 해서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또 기여하는 이것이 또 제대로 된 과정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요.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지역별로 복지국가 이런 모임도 좀 지역 지역 그런 모임들이 자꾸 자꾸 늘어나서 공부 모임을 비롯해서 지역 모임이 있어야만 그 지역에서 주민들이 한 명이라도 1년에 단 한 명이라도 이렇게 늘어나면서 이 사이에 어떤 단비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이제 그런 마음 갖고 있습니다. 예, 반성하는 마음 가지면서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뭐, 외돌이 반성의 날이 될 줄이야 생각도 못했는데, 예. 오늘 어쩌면 또 오늘의 이 생일잔치가 내만복이 정말 복지국가를 만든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만 했다는 뜻은 아니죠. 그 사람들 중에 또 내만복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 이런 후대의 기억으로 남을 수 있게끔 오늘의 이 자리를 발판 삼아서 또 내만복 한번 새롭게 태어나는 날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마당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